셀레스트론 넥스스타 천체 망원경 일오공 SLT, 육 SLT, 슈미트-카세그레인 시스템, 모터 구동, 테오돌라이트, 일 점 이오, 삼각대, 팔십팔만 이천 원, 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셀레스트론 넥스스타 천체 망원경 일오공 SLT, 육 SLT, 슈미트-카세그레인 시스템, 모터 구동, 테오돌라이트, 일 점 이오, 삼각대, 팔십팔만 이천 원, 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셀레스트론 넥스스타 천체 망원경 일오공 SLT, 육 SLT, 슈미트-카세그레인 시스템, 모터 구동, 테오돌라이트, 일 점 이오, 삼각대, 팔십팔만 이천 원, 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셀레스트론 넥스스타 천체 망원경 일오공 SLT, 육 SLT, 슈미트-카세그레인 시스템, 모터 구동, 테오돌라이트, 일 점 이오, 삼각대, 팔십팔만 이천 원, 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셀레스트론 넥스스타 천체 망원경 일오공 SLT, 육 SLT.